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물빛을 즐겨 그리는 서양화가 임미자입니다. 작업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감정을 보는 이도 같이 느꼈으면 좋겠고요. 시각적으로 화려한 것보다는 작품 속에서 스토리를 공감할 수 있고 감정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물은 원래 색이 없잖아요. 하지만 저는 이 물이 빛을 통해 사물에 투영되면서 자아내는 오묘한 아름다움을 좋아해서 즐겨 그리고 있고요. 앞으로는 물의 작가로 불려지기를 바랍니다.